47.
안녕하십니까, 47 컴퍼니 양영입니다. 제가 카페에 나왔습니다. 47! 이번에 저희가 창업을 헬스장하고 필라테스 뿐만 아니라 골프장까지 저희가 창업을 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이곳 현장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고, 이번에는 간략하게 어떻게 인테리어가 되는지, 어떻게 창업이 되는지 정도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헬스장이 평수 자체가 되게 많이 넓은데 헬스장만 운영하다 보니까 매출이 또 어느 정도 한계점에 도달하는 센터들도 있습니다. 그 안에 좀 빈 공간들도 있는데 그 빈 공간에 또 이러한 골프장을 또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아예 이런 골프장을 오픈을 하고 그 옆에 공간에다가 필라테스랑 같이 공존하게 만들어서 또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매장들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곳은 이제 천안에 위치한 스마트 골프 두정점에 와 있습니다. 말로만 말씀드린 것보다 현장 한번 보시면서 아, 이쪽 기계는 어떻다, 이쪽 인테리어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된다, 이런 거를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골프장 아카데미는 골프 연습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요즘엔 여기에도 이제 이렇게 다과나 이런 카페같이 음료나 이런 게 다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 골프장만 있는 게 아니라 카페도 넣을 수도 있고 기구 필라테스 존도 따로 만들어서 기구 필라테스도 넣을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만 치면 체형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랑 필라테스는 같이 접목해서 하면 매출 자체도 많이 높아지기도 하고, 같은 상가에 필라테스 매출, 골프 매출 이렇게 두 개의 매출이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하이브리드형 센터가 오픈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헬스장이랑 골프장도 같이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헬스장에 운동을 오셔서 잠깐 간단하게 몸을 좀 풀어주고 그 다음에 골프 연습을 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골프를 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씩 체형이 틀어지신 분들은 필라테스를 가시고, 거리가 어느 정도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거리가 안 나온다, 근육이 좀 약하다 싶으면 헬스장에 가서 골프에 맞는 운동을 또 보강해서 근력을 또 강화시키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같이 오픈해 주시면 조금 더 좋지만, 문제는 초기 창업 비용입니다. 초기 창업 비용이 세 개가 다 묶어지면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골프 장비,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스크린 화면, 그 다음에 각종 가구들을 처음부터 현금으로 다 결제하는 게 아니라 저희 렌탈 사업부가 따로 있기 때문에 렌탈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면 초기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절감을 해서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금 자체도 월에 나가는 불입금을 통해서 부가세나 이런 부분을 절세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팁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조금씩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스마트 골프 아카데미의 골프 연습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스마트 골프 아카데미는 조금 다른 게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프라이빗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골프 아카데미 방식은 저런 식으로 모두가 다 한 번에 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넓게 되어 있는데 프라이빗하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갓 시작한 골린이 분들께서는 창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골프 연습도 쳐주시면 아주 창피한 것도 없고 그리고 내 자세가 어떻게 분석되는지 또 집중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스마트 골프 아카데미는 개별 부스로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공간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예비 창업자분들께서 개별 부스만 이렇게 놔두실 거냐, 아니면 저런 연습 공간도 놔두고 개인 부스도 같이 이렇게 혼합으로 놔두실 거냐, 요거를 좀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천안 두정전 같은 경우에는 시크릿한 룸이 두 룸이 있고, 그 다음에 연습 타석이 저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 쭉 옆으로 뻗어나 있습니다. 이걸 혼합으로 하셔도 초보자분들께서는 여기에서 프라이빗하게 하시면서 레슨도 받으실 수가 있고, 잘 하시고 나는 창피하지 않다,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쪽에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기계가 그렇듯이 일단은 첫 번째로 저희 스마트 골프에 있는 기계는 AS가 빠르게 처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또 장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사 브랜드보다 가성비가 되게 좋다. 타사 브랜드는 좀 금액대가 높은 것도 있어서 예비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 부담 없는 가격선에서 가성비 좋게 창업을 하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골프장을 오픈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안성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TV에서 거의 나오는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다른 스크린 연습장을 보시면 굉장히 흐릿흐릿해 가지고 조금 운동할 때 안경을 써야 되나 이런 느낌을 또 볼 수도 있는데, 굉장히 뚜렷해 가지고 사용하기에 아주 편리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기계 자체도 auto tee up의 반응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이렇게 쫙 나와집니다. 그 다음에 저희 회사가 준비하는 게 이제 요런 존 안에 카페도 만들어서 같이 커피도 즐기면서 이런 커피 분위기 속에서 커피도 마시면서 운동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하이브리드 형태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골프 창업을 담당하는 저희 강대진 전무랑 강동우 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47컴퍼니 강대진 전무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창업주분들이 가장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초기 비용에 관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렌탈 사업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지금 뭐 스마트 골프라고 하면 안에 이런 장비들도 들어와야 되고 기타 뭐 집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이런 게 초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렌탈을 통해서 초기 비용을 확 낮춰서 다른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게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월 이제 대표님들께서 렌탈료로 해서 납부금을 내실 텐데 그 납부금을 내실 때마다 자동으로 저희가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해드리고 그런 걸 통해서 대표님들께서는 월마다 이제 절세 효과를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자, 다음은 강동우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47 컴퍼니의 강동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좀 스마트 골프와 이제 필라테스 그리고 이제 같이 접목시켜서 대표자분이 매출을 좀 극대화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 화면을 보시다시피 여기 같은 경우는 5000 IC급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버전인데, 뭐 타 브랜드 G사 그리고 이제 뭐 K사 이런 업체들은 거의 3500 IC급이고, 소비자 입장에서 봤었을 때 기본적으로 일단 화질이 좋아야 되거든요. 이게 내 공이 어디로 가는지, 이게 끊기는지, 그리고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이제 3500 IC랑 5000 IC랑 어떤 차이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HD랑 FHD 정도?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화질적으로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시인성이 좋고 타사 브랜드보다는 일단 월등히 가격이 낮아요. 근데 가격이 낮다고 해서 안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직접 직영점이나 아니면 가까운 가맹점을 가서 저랑 같이 직접 체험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피부로 와닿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 제가 혼자 나와가지고 뭐 창업이 이렇게 하시면 좋다 나쁘다를 설명을 그동안 드렸었는데, 사실 뒤에 전문가들이 따로 이렇게 숨어 있었습니다. 일단은 저희 강대진 전무는 여기에 렌탈 담당을 아예 전문적으로 담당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분들이 초기 비용 자체를 낮추고 부담을 덜어서 오픈을 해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지만 플러스 알파로 세금까지 또 절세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전문성 있게 뒤에서 저희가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강동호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헬스장, 골프장, 필라테스 그리고 각종 프랜차이즈 업들을 모두 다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창업의 모든 거를 다 담당해서 아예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희가 전문성 있게 조직적으로 이거를 좀 움직여서 예비 창업자 분들의 만족을 또 높여드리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골프장을 이제 앞으로 시작한다 정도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는 오픈하는 모습, 그 다음에 컨설팅 팀에서 직접적으로 강동원 팀장이 직접 움직여서 어디 위치에 오픈하면 좋겠다, 그리고 실제로 오픈하고 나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다까지 저희가 보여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47컴퍼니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각종 전문가들이 이제 나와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